네, 안녕하세요. 평안히 주셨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런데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그의 메시지 성경에서 이것을 사랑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참 가슴에 와닿는 번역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오늘 사랑하는 사람들 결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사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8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음해. 아멘. 모세는 그 백성들의 모든 재판을 혼자서 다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의 재판을 담당하니까 모세도 탈진을 하고 기다리던 백성들도 힘이 드는 거죠. 그 모습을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보게 됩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이방 사람이죠. 이 이드로가 조언을 하는 거죠. 그러지 말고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작은 일들은 다 재판하고 담당하게 하고 크고 어려운 일만 모세에게 가지고 와서 그 일을 재판을 하면 좋겠다. 모세가 들어보니까 괜찮은 거죠. 그래서 그 제도를 수용을 합니다. 이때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이방인이 제안한 그 제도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적용해도 괜찮은가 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부분적으로는 세상에도 주어졌습니다. 특별히 의술을 보면 우리가 그것을 너무 분명히 알 수 있죠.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의술에 뛰어난 의사들이 있죠. 그리고 그들은 사람들을 살립니다. 의사들이 공부하는 거 보면 정말 치열하게 공부를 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크든 적든 병원에서 또 아니면 삶 속에서 생명을 살리는 귀한 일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주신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선물들은 세상 곳곳에 있습니다. 뛰어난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나라의 경제적인 부흥을 일으킨다든지, 뛰어난 사람이 교육개혁을 한다든지, 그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어도 얼마든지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은 우리가 잘 수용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의 지혜와 지식에 우리가 지배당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잘 사용하면 이 세상의 지혜도 너무나도 유용하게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특별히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지혜를 얻어야 되고 사회 각 분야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요. 그리고 직장인들은 내가 맡은 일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연구하고 또 연구해야 됩니다. 주부도 육아나 살림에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수고해 주셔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가 세상의 지혜를 넘어서게 되고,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의 지혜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바꾸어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세상에 주신 지혜는 우리가 잘 다스리고 지혜롭게 사용해야 되고, 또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지혜로워서 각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뛰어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너무 귀한 것입니다. 이 지혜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도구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세상의 지혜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지혜든 잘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지혜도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더 큰 지혜를 가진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지혜를 갖게 하여 주셔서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어떤 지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